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국산 중형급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전국, 전국 최저가에 도전을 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국내 판매 일 위 인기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제가 이 차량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기아의 올뉴 소렌토, 올뉴 소렌토 전국 최저가, 가장 좋은 컨디션의 최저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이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올뉴 소렌토 이 점 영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기아의 올뉴 소렌토라고 하는 모델, 국내 판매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에스유브이죠. 한때는 산타페와 이 소렌토가 일, 이 위를 막 다투고 있었어요. 근데 어디에서 딱 일 위가 결정이 되냐? 바로 이 모델부터 딱 극명하게 결정이 됐죠. 올뉴 소렌토와 산타페 티엠이라고 했던 모델의 신차 판매량 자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팔렸던 모델이에요. 차량의 완성도가 진짜 굉장히 좋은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이 차량 가격을 보면서 깜짝 놀랐던 이유가, 제가 불과 작년 여름쯤, 그러니까 올해 초니까 오래된 건 아니죠. 불과 몇 달 전이죠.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과 굉장히 비슷한 차량을 매입을 했던 적이 있어요. 차량의 내용이라든가 주행거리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비슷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작년에 그 차량 판매했던 가격이 이천삼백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가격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큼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렇다라고 차량 내용 안 좋지 않습니다. 일 인 신조예요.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많이 올라가는 등급이에요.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도 거의 빼놓지 않고 많이 올라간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가 않은 차량입니다. 차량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전국에서 이 스펙에 이 가격이면 현재 전국 최저가에 도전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천오백구십, 천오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왜 많이 팔린지 이유가 분명히 외관부터 보이죠. 디자인 진짜 잘 뽑았어요. 이 올뉴 소렌토라고 하는 모델은 차량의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모델인데 이 외관 디자인상으로 봤을 때 중형급 에스유브이 치고 어, 세대를 전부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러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선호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뽑아놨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외관 디자인 면에서 이 차량의 신차 판매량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았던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에 못지않게 차량의 성능도 괜찮았던 모델이고 일단 옵션이 많이 올라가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 위쪽으로 보시면은 엘이디 주간주행등, 밑으로 전방 센서, 앞쪽에 전방 카메라 보이시겠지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보 내비가 또 추가가 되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밑으로 사구 엘이디 안개등, 이 부분이 있냐 없냐가 현대 기아 모델에서 인기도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죠. 이 부분이 올라가려면은 스타일 패키지라는 옵션이 또 추가로 올라가야 돼요. 이 차량 사구 안개등이 올라간 스타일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Snow White Pearl이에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휠은 네 짝 다 크롬휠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서 순정 루프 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일 인 신조답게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볼 수가 없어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준수하게 잘 뽑았죠. 면발광 테일 램프를 사용을 하면서 에코 드라이빙 가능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가 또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국산 에스유브이에서 파워 트렁크 올라간 차량들이 많이 보이진 않지만 이 차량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소렌토, All New 쏘렌토라고 하는 모델도 오 인승과 칠 인승으로 나눠졌던 모델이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은 오 인승으로 준비를 했고요. 중형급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적재 공간 그리고 일 열, 이 열 공간은 충분히 널찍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이 All New 쏘렌토라고 하는 모델, 국내를 대표하는 모델이고 국내 판매량 일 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스펙이라든가 이 차량이 어느 정도 성능이 좋다 이런 부분은 뭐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쏘렌토라고 하는 모델이 인기가 좋다 보니까 가격 방어가 생각보다 정말 잘 된단 말이에요. 현대 기아 차량들이 웬만한 차량들이 다 가격 방어가 잘 되지만 그 중에서도 거의 상위 클래스, 굉장히 상위 클래스로 가격 방어가 잘 되는 모델 중에 한 대가 이 쏘렌토거든요. 근데 가격이 오늘 천만 원 중반대죠. 이제 천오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이기 때문에 천만 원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노블레스 등급인데, 이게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가격에 이 등급, 그러니까 이 스펙으로는 상상을 할 수 없었던 차량이에요. 작년에 만약에 같은 가격으로 쏘렌토를 구매를 해야 된다, 거의 깡통을 출고했었단 말이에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이 많이 빠져있고 차량의 내용이 굉장히 좋고 인기가 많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All New 쏘렌토를 천만 원 중반대에서 거의 풀옵션급으로 찾고 있다. 그러면은 이 차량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전동 시트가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제이비엘 사운드 연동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과 급속 충전으로 불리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또 따로 있어요. 이백이십 볼트 제어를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차량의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주유구 버튼, 트렁크, 파워 트렁크 버튼은 옆으로 따로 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이씨엠 하이피스 룸미러 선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유보 내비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이 부분도 순정 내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양옆으로 순정 미디어 버튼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원을 해주고, 그 옆으로 보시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지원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 삼 단, 중앙에서는 핸들 열선 올라가고요. 통풍도 양쪽으로 삼 단씩 올라가는 모델이에요. 자, 밑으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와 차량의 stop and go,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오토 홀드 버튼, 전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에서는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삼만 천백오십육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저는 계속 이 차량 지금 스펙과 그리고 이 옵션들을 보고 작년에 제가 판매했던 가격을 또 돌아본 다음에 어, 계속 이제 마음속 생각으로는 좀 놀랐거든요. 물론 제가 작년에 이 차량을 뭐 이천 선에서 판매했던 거는 제가 차를 비싸게 판 게 아니에요. 그냥 그 당시에 시세가 그랬단 말이에요. 제가 시세보다도 더 저렴하게 판매를 했어요. 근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스펙이 너무 좋은데 가격이 천만 원 중반대까지 빠진 거를 보고선, 와, 소렌토 이제는 올뉴 소렌토도 탈만한 가격으로 나오는구나, 오늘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이 차량의 지금 평균 시세 노블레스 등급의 에이린 신조에 그리고 이 정도 옵션, 추가 옵션을 올린 차량이 이 정도 시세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 모델이 지금 전국 최저가를 달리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에 특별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굉장한 인기 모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실 것 같아요. 빠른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 모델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국내 판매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국산 중형급 에스유브이죠. 다른 차종들과 판매량으로 따져봤을 때 이 판매량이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의 압도적 인기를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아직까지 인기가 굉장히 많은 기아의 올뉴 소렌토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굉장히 높은 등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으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어, 딱히 더 이상의 설명이 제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정도 스펙에 이 가격에 지금 전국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이거 한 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 정도 가격에 이 차량을 원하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 사셔야 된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천오백구십, 천오백구십만 원의 전국 최저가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두부장이었습니다.